자, 세 번째 주제는 원서 경쟁률입니다. 사실 어느 고등학교를 가고 싶다 해도 무조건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원서 경쟁률이 높은 학교의 경우 일 지망에 써도 떨어지는 경우가 빈번하다 하면은 어느 학교는 삼 지망에 써도 간간히 붙곤 합니다. 이번엔 이 원서 경쟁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본인과 주변 친구들의 사례를 토대로 본인이 체감하는 학교 원서 경쟁률을 일 지망에 써서 붙을 퍼센트로 나타내주세요. 그리고 본인이 자신의 학교를 몇 지망에 써서 붙었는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 쓰셨으면 시작을 해봅시다. 저기 분당고부터 말씀해주세요.
저희 원서 붙는 정도는 칠십 퍼센트고요. 저는 일지망으로 썼어요. 사실 학교마다 중학교마다 다른 것 같긴 한데 저희 중학교 같은 경우는 분당고 백 퍼센트 다 붙었고요. 작년에도 백 퍼센트였고 재작년에도 백 퍼센트였어요. 근데 내정 수정 수, 내정 순회같이 분당고 많이 쓰는 학생들은 칠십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학교는 원서 합격률 육십오 퍼센트라고 했고 저는 일지망에 썼는데 솔직히 이게 내- 중학교마다 다른 것 같긴 한데 저희 학교에서는 중앙고 쓴 애들은 많이 붙긴 했는데 그래도 꽤 떨어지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자보다 남자 학생들이 더 많이 써서 남자 학생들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저희 학, 지금 중앙고 현재 있는 일 학년 봐도 다 일지망으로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수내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내가 가고 싶다란 생각만 하면은 웬만하면 다 붙는 것 같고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 다 온다고 하고 그리고 뭐 삼, 사지망 써도 오는 애들이 대부분 많고 솔직히 수내고에서는 일 지망보다는 삼, 사지망 한 이쯤 써서 수내고 오게 되는 친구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 지망 써서 왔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희 학교 원서 경쟁률은 칠십오 퍼센트고요. 저는 일 지망 써서 왔습니다. 예, 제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은 막 이 지망 써서 온 친구도 있고 막 오 지망까지도 붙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저희 위에 학년을 보면은 일 지망 아니면 무조건 탈락하는 그런 거여가지고 약간 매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불곡은 일지망 쓰면 경쟁이 정말 하나도 없고요. 무조건 붙습니다. 어, 그리고 이지망의 안전빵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지망으로 써도 적지 않게 붙는 것 같습니다.
저희 한솔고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일 지망 안 쓰고 이제 이 지망, 삼 지망 써도 웬만하면 붙는 학교였었는데 올해부터, 그러니까 이천십팔 학년도 지금 현재 일 학년들부터 일 지망이 아닌 경우는 다 떨어지더라고요. 저도 그런 거로 일 지망을 써서 붙은 붙은 케이스고, 그 대신에 저희 주변 친구들 같은 경우에 한솔 일지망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운이 안 좋게 떨어진 친구들이 몇 명 있어서 팔, 구십 퍼센트라고 썼습니다.
저는 일지망으로 서연고를 썼는데 서연고는 전교생이 다 일지망으로 서연고를 왔어요. 그만큼 경쟁이 워낙 세고 저도 작년에 서연고를 저희 반 안에서 여학생이 한 여섯, 일곱 명 썼는데 그중에 두 명만 서연고를 올 정도로 아무래도 서연고 붙으면 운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남학생은 여학생에 비해 낮긴 한데 그래도 붙기는 힘들고 솔직히 서연고 붙으면 아, 운이 좋았다라는 말을 듣기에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저희 학교는 남자 팔십 퍼센트 그리고 여자 백 퍼센트를 줬는데요. 사실 낙생고등학교 같은 경우에 작년까지는 선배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여자 같은 경우에도 일지망을 써도 무조건 붙진 않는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되게 다르더라고요. 특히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일지망 쓴 애들은 거의 다 붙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지망을 써서 낙생고등학교를 가게 됐고 어, 뭐 칠지망, 팔지망 그리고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십육지망을 쓴 친구까지도 낙생고등학교로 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줬습니다.
저희 학교는 남녀 모두 백 퍼센트를 줬는데 작년에, 작년 선배의 말을 들어보면 좀 많았다고 하긴 했는데 저희는 다 이, 삼 지망으로 떨어져서 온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도 사실 이 지망을 써서 떨어져서 온 거기도 하고 남자 친구들까지는 한 팔 지망 써도 붙는다고 그런 사례가 있기도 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를 줬습니다.
대진고는 일지망을 쓰면 붙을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정말 떨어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저희 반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십일 지망 썼는데 그대로 온 친구도 있고, 근데 뭔가 약간 의문점이 드는 거는 저희 반 제 친구 중에 일 지망을 낙생고를 쓰고 이 지망을 대진고를 썼는데 대진고로 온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작년에는 되게 쓴 사람의 수가 되게 적어서 쓰기만 하면 거의 다 납치돼서 왔다고.
우선 저는 송림고를 일지망 써서 왔고요. 제가 지금 이 학년인데 저희 학년 같은 경우에는 여학생들은 거의 세 명 중에 두 명 붙을 정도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고, 저희 때는 남학생들은 일지망은 무조건 붙고 이지망까지도 어느 정도 안전빵이라고 부를 수 있었는데 어, 지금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여학생들은 여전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붙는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남학생들도 일지망에서 떨어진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남녀 합쳐서 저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썼습니다.
이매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어, 한 이, 삼 지망까지도 다 이렇게 오고 일 지망은 백 퍼센트 붙었었는데 이제 갑자기 점점 대학을 잘 보내고 그게 학부모분들 사이에서 이제 소문이 돌아서 올해 원서 일 지망이 좀 많았나 봐요. 그래서 어, 일지망을 썼는데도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몇 명, 많지는 않고 몇 명 있어서 어, 이렇게 구십오 퍼센트 정도? 아직 그래도 막 다 떨어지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 정도는 다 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태원고 일지망 써서 왔거든요. 근데 저희 제 치- 주변 친구들의 말 물어보면은 굉장히 떨어진 경우가 마- 많아요. 그래가지고 한 오십에서 육십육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 저희 학년의 경우에는 삼백구십육 명을 뽑았었는데 그때 한 천 명 넘게 지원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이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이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가 않고 때문에 저희 학교 원서를 쓰실 거면은 일지망 쓰시고 또 떨어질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돌마고를 일지망에 써서 왔고, 뭐 저희 학교는 뭐 솔직히 다들 별로 오고 싶지, 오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일지망 했으면 백 퍼센트 붙는다고 보시면 되고, 솔직히 사지망까지도 쓰면은 그냥 거의 뭐 아까 그 학교처럼 납치돼서 그냥 거의 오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그 뭐지? 정말 오기 싫으시면 십팔 지망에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는 많은 학생분들이 아시다시피 십팔 지망이 굉장히 많이 쓴 학교예요. 진짜 단언컨대 일 지망 쓰시면 꼭 오실 수 있으시고, 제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다양한 고등학교를 지원했어요. 저도 한솔을 지원했고 주변에 태원 떨어지고 분당 떨어졌는데 십팔 지망에서도 충분히 오실 수 있는 학교입니다.
어, 야탑고 같은 경우에는 일지망으로 쓰면 백 퍼센트 올 수 있고요. 저희가 아무래도 버스 종점에 저희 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님비라고 말하는 모든 시설이 저희 학교 주변에 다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학부모님들이 애를 학교에 보내기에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서 다들 많이 안 쓰는 것 같고, 저 후배들 말 들으면 요즘 경쟁률은 올라갔는데 아무래도 일지망 쓰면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준비하느라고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저희 학년에 십사 지망으로 붙은 친구도 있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죽어도 영덕은 가기 싫다 하면 야탑고 쓰면 야탑고 올 수 있으시고요. 저는 이지망 써서 학교 야탑고로 왔습니다.
혹시 그 무슨 시설 같은 거가 있나요?
아, 저희 어, 조금만, 십 분만 걸으면 공동묘지 있고요. <laughs> 그 옆에 예비군 훈련장 있어서 야자할 때 가끔 총소리 들리고요. 어, 저희 학교 그리고 보호관찰소 앞에 들어올 뻔했는데 다행히 그것까진 없고, 그리고 주변이 공장지대예요. 그러니까 아파트형 공장이긴 한데 어, 아무래도 좀 위험하고 산도 있어서 저희 학교 등교하다 보면은 그 멧돼지 출몰 지역이니까 주의하라고 현수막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 좀 약간 그런 것들이 모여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십삼 지망 써도 무난하게 들어올 수 있는 학교였는데 갑자기 무슨 소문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으로 일 지망을 썼는데 떨어졌다는 학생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체감적으로 굉장히 운중고등학교 들어오기 어려졌구나라고 느끼고 있고요. 요즘 어, 그래도 운중고등학교에 일, 이 지망 쓰면 무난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전교생이 백팔십, 아니 전교생 일 학년이 백팔십팔 명이에요. 그 정도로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미달이에요? 네? 미달이에요?
네, 미달.
아.
그래서 네, 저는 일지망 써 왔어요. 앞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그래서 제 친구들 다 물어보면 십육 지망, 십칠 지망 붙고 선배들은 엄마랑 울고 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와오시면 와요.
아, 알겠습니다.
어, 사실 원서 합격률은 중학교별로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는 유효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월, 원서를 쓰실 때 전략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